네, 안녕하세요. 두꺼비 학교 강사 김종숙입니다. 어, 오늘 하실 미술활동은 과일 책 만들기입니다. 어, 완성하시고 난 다음에 책 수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그러한 미술활동이 되겠습니다. 자, 진행 과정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에 도안을 먼저 색을 칠하신 후에 오리셔서 그 도안에 맞게끔 색지 다섯 장을, 색지 네 장을 같이 겹치셔서 이제 요 배 모양, 과일 모양처럼 오리셔서 또 씨도 붙이고 또 꼭지도 붙이고 하여서 완성시키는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과일 책 만들기 준비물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다시피 여기 도안 한 장, 그리고 색지, 색지 네 개, 다섯 개의 이제 요 과일책을 붙여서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과일 중간에 씨 할 요런 부분 노란 종이로 잘랐어요. 한 개로 자를 거예요. 그리고 위에 꼭지 만드는 부분, 풀, 색종이 가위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 요 과일책 하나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것을 도안이, 자, 도안이 요만큼 필요하죠. 요거 색, 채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걸 한번 오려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오리겠습니다. 요거는 여기 요게 요렇게 씨가 들어갈 거예요. 요 씨를 한번 같이 대어서 이렇게 한번 오려 보겠습니다. 본이에요. 요건 색칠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색종이를 자르기 위한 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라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색종이 색색이 네 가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이렇게 같이 하셔서 요 똑같이 이렇게 한번 자르실 거예요. 요 모양대로. 자, 네 장을 한꺼번에 못 자르시면 한 장씩 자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르신데 이 색지에 자, 요거 씨, 중간에 씨 부분을 한번 풀로 붙여서 먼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여기에 실을 한번 그려 볼 겁니다. 자, 조금 짙은 실을 이렇게 그냥 색연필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시 두 개도 그려보고, 자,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실을 이렇게 안으로 넣으시면서 이렇게 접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실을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접으시고요. 또 이렇게 접으시고요. 이렇게 접으셔서 이렇게 다 붙일 거예요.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또 요 위에 붙이시고, 또 이렇게 위에 붙이시고, 또 여기다가 또 이렇게 붙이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치시면 이렇게 과일 꽃 모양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위에 여기 요거 두 개가 이렇게 붙여져야 되죠. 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여기 요렇게 다 붙였는 상황에서 요렇게 또 붙여야 되는데 여기다 꼭지를 요렇게 붙일 겁니다. 자, 자, 꼭지를 양쪽에 풀칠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또 풀칠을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꼭지가 여기 들어갔지. 이렇게 꼭지 올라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파란색 종이 하나를 이렇게 접으셔서 나뭇잎 모양을 이렇게 만드셔서 여기 또 붙이실 거예요. 이렇게. 자, 오, 불이 덜 칠해졌나 봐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책, 과일책 만들기. 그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메모하시고요. 과일책이에요. 과일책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글씨를 이렇게 막 쓰셔도 돼요. 이렇게 내가 수첩이에요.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이렇게 과일책 만들기를 완성하였습니다. 자, 과일책 만들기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과일책을 어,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과일 모양의 어, 사물을 관찰하는 그런 계기가 되, 되기 때문에 관찰력이 늘어나고, 그리고 주위에서 한번 보게 되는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그러한 활동이 되겠습니다. 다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